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일 장 묵상입니다. 본장에서 바울은 자신의 신앙 간증을 디모데에게 들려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격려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였던 바울 자신이 복음의 일꾼으로서 직분을 맡게 된 것은 넘치는 주의 은혜임을 간증함으로써 동일하게 복음의 일꾼으로서 사역을 수행하게 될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귀환하던 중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하여 권면하는 자리에서 장차 이단들이 출현하여 복음의 진리를 훼손할 것을 예언했었습니다. 그리고 본 서신보다 몇 년 앞서 기록된 것으로 추정되는 골로새서는 이미 이러한 영지주의 이단 사상이 소아시아에서 활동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서는 바울이 로마에 제일 차로 투옥되었다가 석방되어 에베소로 돌아왔을 때는 각종 이단들이 교회에 침투하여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제사 차 선교 여행을 위하여 마게도냐로 떠나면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에베소에 체류시키며 올바른 목회 지침을 주기 위해서 보낸 목회 서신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에베소에 머물면서 교회 공동체를 바로 세워주기를 원했습니다. 당시 거짓된 사람들이 침투해 들어와 교회의 본질을 왜곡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켰으며 육신의 타락을 경계하지 않았으며 죄악된 삶을 방치하고 더욱 타락하게 하는 영지주의를 퍼뜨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분법적으로 구별하거나 육신의 타락을 방관하는 교훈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나약함을 핑계로 바른 교훈인 복음을 따라 살지 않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바쁘고 분주하다는 핑계로 바른 교훈인 복음을 따라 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바른 교훈을 세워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집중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시 교회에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선민의식과 율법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이 하나님 뜻보다 인간의 족보 자랑을 앞세웠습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닌 인간 중심의 자랑은 교회 공동체를 무너지게 합니다. 교회를 오랫동안 다닌 것이 자랑이 아닙니다. 교회의 역사가 자랑이 아닙니다. 바른 교회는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 위에서 서로를 세워주는 섬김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복음을 떠난 자들이 얼마나 허망한 존재인가를 설명하며 그리스도의 바른 교훈으로 교회를 든든히 지킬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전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능력을 주시고 충성되이 여기셔서 직분을 맡겨주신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회심 전에는 그리스도와 성도들에 대하여 훼방자요 핍박자요 죄인 중에 괴수였으나 주님의 긍휼하심을 입게 되었고, 이와 같이 자신이 주님의 긍휼을 입은 이유는 주님의 무한하신 인내가 어떠한지를 장차 주를 믿는 모든 자에게 본보기로 보이시기 위함이었다고 밝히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 이러한 신앙 간증을 한 이유는 바울 자신이 복음 전도자가 된 것이 주님의 은혜로 된 것이듯 디모데가 복음 전도자가 된 것도 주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잊지 말고 목회자로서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참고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한 생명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받은 우리를 믿음의 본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를 통해 누군가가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하나님이 가장 크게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귀한 일에 쓰임받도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